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온입니다. 리플은 지난 영상에서 2.2 구간까지 제한적인 상승을 말씀드렸고 지금은 2.2 구간까지 도달 후 가격이 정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범위 안에서 캔들이 마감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범위 안에서 캔들이 마감되었습니다. 이제 다음 무빙을 말씀드려 볼 텐데 거래소 쪽 먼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리플의 레버리지를 보면은 숏 물량이 과도하게 잡혀 있습니다. 리플이 최근 계속 상승해 있었지만 아직도 많은 숏 물량이 대기 중입니다. 특히 2.3달러의 큰 물량이 있는데 해당 구간을 청산시키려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리플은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롱 물량은 2달러와 1.9달러에 크게 잡혀 있습니다. 맵을 보면은 롱 물량이 특정 가격대에 과도하게 잡힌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렇게 오버해서 잡힌 경우는 많은 트레이더들이 동일한 전략을 사용하고 있거나 같은 자리를 보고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오버포지션이 형성됩니다. 주로 이전 지지 가격이나 매물 구간이 있을 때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따라서 이 가격대에 도달하게 될 경우 어느 정도 매도 압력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마켓 메이커는 항상 큰 레버리지를 청산시킵니다. 롱 레버리지가 이렇게 특이하게 많다면 사냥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레버리지는 대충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다음으로 매물 구간이 중요할 텐데 하단 매물 구간은 1.9에 크게 쌓여 있습니다. 상방은 가볍지만 하방이 무겁기 때문에 아래쪽 매물에 이끌린다면 한 번은 들렸다 갈 가능성이 큽니다. 즉 롱 포지션이 유리하고 롱을 진입한다면 아래쪽에서 진입하는 게 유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리플 옵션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옵션을 보실 때 가장 먼저 보셔야 할 게 max pain 가격입니다. Max pain은 기관들이 의도적으로 가려고 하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항상 max pain 구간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지난주에 찍었던 리플 영상을 잠깐 보겠습니다. 달러에 max pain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Max pain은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투자한 가격대이기 때문에 기관들은 의도적으로 만기날에 해당 가격대에 가격을 주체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지난주 옵션 내용을 보시면 2.2달러의 max pain이 형성되어 있고 기관들은 의도적으로 2.2달러에 가격을 주체한다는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날의 리플 가격을 보면은 2.2달러를 터치하면서 개인들의 롤오버 옵션 물량을 무가치하게 만기시켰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부분 때문에 max pain 가격대를 항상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번 주 만기되는 리플 옵션의 max pain은 2달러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2달러에 잡힌 가격대에 한 번쯤은 들렀다 갈 것 같습니다. 물론 max pain을 건드리지 않고 만기되는 시나리오도 있지만 계획에 맞게 움직이지 않는다면 포지션을 안 잡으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릴 내용을 정리해서 차트에 표시해보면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2달러 초반까지 가격이 빠진다면 어느 정도 매수 구간으로 작용하고 2.4달러까지 상승을 기대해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아래 구간까지 빠져줄지는 모르겠지만 빠져준다면 매수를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는 이 구간 안에서 캔들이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도 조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결국 alt가 가기 위해서 비트코인이 가야 하는데 지금 시장이 보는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요인으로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글로벌 유동성과 나머지 하나는 금리 부분입니다. 투 인덱스의 경우에는 비트코인과 움직임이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아주 큰 상황입니다. 지금은 비트코인이 바닥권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도 비트코인만큼은 이 구간에서 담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기회가 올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한 번 더 빠져준다면 매수의 기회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금리 부분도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지만 금리는 확정되기 전까지 계속 조정이 되기 때문에 마음 놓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금리가 낮아지는 환경이 와야 테더 도미넌스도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기준금리 하락만이 시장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발표된 CPI 발표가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금리 인하에 한 발 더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금리 인하 방향으로 가고 있지만 당장 다음 달 5월 7일에 발표되는 금리 내용부터 확인해 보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면 저희 리온거래소 수수료 할인 링크 있습니다. 신규 가입 적용된 혜택이니까요. 꼭 혜택 받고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